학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사이버 한자친구 엄진철입니다. 오늘은 부수노래 3절에서 6절까지 연속으로 이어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3절. 그칠지 죽을사 갖은 등그럴문 말무 견줄빛 터럭모성시시 기운기 물수 불화손톱조 아비부 점깨요 어금니아 조각날장 조각편 소우개견 거무련 구슬 오 오이과 기와와 달감날생 쓸용받전 병지럼 필필거를 발 흰백가죽피 그름명 눈목 장모화살시 돌석 보일시. 4절. 짐승발자국류 벼화구멍혈 설립대죽 삶이 실사장군부 그물망양양 기두늙을로 마리열리 쟁길에 귀입은율 고기육 신하신 스스로자 이를지 절구부 어그러질 전혀설 배주그칠간 비색 풀초 범오엄 벌레충 피혈 단일행오디 독불아 볼견 불강 말씀은 골곡 공두. 5절. 돼지시 해태치 조개 배불글적 달랠주 발종 몸신수레거 매울신 별진 다교책받침 고으륵 분별할 변 마을리 쇠금 긴장몸문 언덕부 미치세추 비오풀을 정한 일비 난면 가죽역 가죽이 부추구 소리음 머리열 바람풍 날비 밥식 머리수 향기 양말마 뼈골로 풀고 더락발 싸움투 6절. 울창주창 오지병겨 귀신기곡이여 세조소금바로 사슴녹 보리맥 산마누를황 기장속 거물흐 바느질알치 맹꽁이 맹소점 북고지서 코비 가지런할제 이치 용용거북기 피리야 용용거북기 피리야. 우리 학생들도 집에서 반복해서 연습해 보시고 부수도 노래도 이제 물론 잘 해야 되지만 우리 학생들도 부수에 관계되는 것들을 한번 직접 이렇게 자료를 만들어 보시면 부수를 더 쉽게 또 이해할 수 있으리라 봅니다. 그리고 이 부수 노래만큼은 자주 들어보면서 써봐야 된다는 거 꼭 명심하시고 자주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